그래요?
같은 인더스트리 선배로서. 예.
오, 그래요?
예, 왜요?
아니에요. 저는 영지 씨를 진짜 파악할 수가 없어요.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이게 되게 아직도 영지 씨라고 불러요, 저는.
아, 너무 서운해요.
그리고 영지 씨는 저한테 아직까지 재범님이라고 불러요.
이건 어쩔 수 없잖아요. 제가 재범님 뭐라고 불러요, 그러면?
어 그냥 다른 사람들도 오빠라고 부르는데 저도 오빠라고 이렇게 부를 수도 있는 거 아니면 그냥 뭐 삼촌 뭐 이렇게 <laughs>
삼촌! 그러니까
삼촌까지는 아니야? 왜냐면 그래도 열다섯 살 차이 나니까. 영지 씨가 지금 스물두 살이잖아요.
스물두.
그러면 데뷔한 지가 얼마나 됐죠?
지금 이제 한 사 년 된 것 같아요. 열여덟 살 때부터 이제 하다 보니까.
와, 고등 래퍼도 우승을 했잖아요.
네. 아야.
그때는 어떤 마음으로 좀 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아이고, 당황스럽네.
오, 그때 쇼, 쇼트컷 단발머리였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어.
제 명함 보이시죠? 고일. 고일에서 고이 넘어가는 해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열일곱 살 때 지원해서 열여덟 살 때부터 이제 하게 되었는데요. 저 때 우승했을 때 당시에는 사실은 아, 이게 내 짬으로, 진짜 전문 용어로 짬으로 이게 되는 게 아닌데 라고 생각을 엄청 많이 했었어요, 그때는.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제가 이 과정 속에서 얻어가는, 제가 오디션 프로그램을 두 번 겪어보면서 느낀 거는 결과보다 과정이 조금 더 중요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오디션 프로그램이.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틀이 저 스스로한테 아, 나 저때 진짜 우승할 만했지, 떳떳하지, 자랑스럽지라고 느껴질 수 있을 만큼 앞으로 더 열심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말이 너무 횡설수설한다, 그죠?
아, 영지 씨 오니까 너무 편하네. 어, 나는 그냥 그냥 혹시 보조 엠씨로 그냥.
아, 그래요? 보조 엠씨.
예. 아니면 메인하고 내가 보조할게. 왜냐면 저는 사실 이 큐 카드나 이런 거 잘 못해.
왜요, 왜요?
저 못해요. 지금 아까 계속 막혀요. 예.
재범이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아유. 어쨌든 그.